모메뚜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
오!
몸 길이는 칠 밀리미터에서 십이 밀리미터, 나타나는 때는 연중.
너무
얼음벌레 및 애벌레,
갈색이야.
겨울나기
잘 안 보여.
및, 및 얼음벌레, 알나기, 땅속, 식식성 낙엽, 보이는 곳, 들판, 논밭, 냇가 등등.
색깔이 변해.
더듬이가 짧다. 겹눈이 튀어나왔다. 뒷다리 넓적마디가 특히 굵다.
잘 뛰어. 굵어 굵어.
앞가슴 등판이 뒷다리 무릎에 이른다. 날개는 막슬로 투명하며 앞가슴 등판 아래에 있다.
여기
몸 색깔이 주변 환경과 비슷하다.
색깔이 변한다고 했죠?
무늬가 발달하기도 한다.
빨간색도 변해.
붉은색을 띠기도 한다.
붉은색이요.
위에서 보면 대개 앞가슴 등판은 마름모꼴로 각이 져 보인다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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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색깔이 변하는 모메뚜기. 특징은 색깔이 변해요. 잘 뛰어요. 작아요.
엄청 작아.
모메뚜기에 대해서 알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메뚜기 잘 뛰어요. 달리기 선수.